안녕하세요. 지난주 wishlist 영상에 이어서 오늘은 바로 구매한 제품들을 하울 영상으로 보여드리려고 하는데요. 그동안 쇼츠랑 릴스로 간간히 구매했었던 제품들을 소개를 해드렸었는데 그중에서 사실 손이 가는 것도 있고 안 가는 것도 있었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손이 잘 가는 아이템들 위주로 긴 영상으로 좀 앉아서 진득하니 소개하는 시간을 가져보려고 하고요. 사실 이렇게 뒤에 트리가 있고 하지만 별로 연말 느낌이 안 나는 것 같기는 해요. 사실 날씨가 춥지도 않고 이게 맞나 싶기는 한데 아무튼 열심히 겨울 제품들 사모았으니까 한번 <laughs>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짠! 너무 예쁘죠? 이거는 제가 예상은 했지만 인스타 릴스 조회수가 100만 회가 넘게 나온 정말 대박 아이템이에요. 진짜 너무너무 예쁜 코이찬입니다. 눈꽃 패턴이 이렇게 들어가 있는 코이찬이에요. 근데 진짜 무겁고 진짜 두껍고 진짜 따뜻해요. 웬만한 패딩보다 따뜻한 느낌입니다. 이게 탄탄한 제품이라서 그런지 코이찬들이 대부분 좀 가격대가 높더라고요. 20만 원대여가지고 댓글에 예쁜데 너무 비싸다라는 <laughs> 내용도 있고 그렇기는 했었거든요. 근데 실제로 받아보시면 딱 그 정도의 값을 하는 것 같은 그런 느낌입니다. 이렇게 단추도 나뭇잎 모양으로 되어 있고 이렇게 뒤에도 보시면은 편지처럼 라벨 포인트가 되어 있거든요. 되게 디테일이 좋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이건 진짜 딱 튀지 않는 기본 디자인의 코이찬이 갖고 싶은 분들에게 정말 강추드리고요. 두 번째 제품도 짠! 이 겨울만 되면 이런 패턴이 있는 가디건이나 니트가 그렇게 갖고 싶더라고요. 이것도 되게 인기가 많은 디자인의 브랜드 제품인데 리엘의 노르딕 가디건이에요. 이런 패턴이 정말 딱 노르딕스러운, 이거는 코이찬만큼의 그런 보온성은 아닌데 그래도 진짜 따뜻해요. 지금 날씨에 이거 하나만 입고 나가면 땀나더라고요. 진짜 따뜻하고 진짜 부드럽고 너무너무너무 마음에 들었던 그런 제품입니다. 가디건 제품이어가지고 이렇게 단독으로 잠궈서 연출을 해줘도 되고 이렇게 풀어서 연출을 해도 되는데요. 개인적으로 저는 이렇게 닫아서 연출하는 게 조금 더 예쁜 것 같고 이 핑크 포인트가 너무 예뻐가지고 이것도 여행 가서 포인트 룩으로 입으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보시면은 허리선에 패턴이 들어가 있잖아요. 다리가 되게 길어 보이는 그런 효과가 있더라고요. 다음은 인데요. 짜잔! 연말 분위기가 뿜뿜하는 체크 패턴의 스커트를 구매를 해봤습니다. 의류 같은 경우는 이제 마켓을 진행하기 때문에 예전만큼 많이 사지는 않아요. 근데 마켓 의류는 데일리하고 정말 매일매일 입을 수 있는 옷들로만 구성을 한다면 이런 포인트 의류들은 좀 진행하기가 살짝 제가 쇼핑몰이 아니기 때문에 살짝 부담스러울 때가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사입하지 않고 이렇게 브랜드 제품들을 많이 구입을 하는 것 같아요. 이거는 자라 제품인데 이 패턴으로 된 옷들이 되게 많더라고요. 패딩도 나왔고 바지도 나오고 이 스커트 디자인이 제일 마음에 들었어요. 이게 미디 기장이라서 긴 기장에 신발이나 양말이랑 코디하면 너무 포근한 느낌으로 예쁘더라고요. 벨트 보이세요? 이런 벨트 포인트도 있고 되게 퀄리티가 좋아요. 샤랄라하게 떨어지는 플레어 라인이 너무너무 예뻐요. 그래서 이것도 자라 매장에서 한번 보신다면 피팅이라도 해보세요. 연말 느낌으로, 겨울 느낌으로 연출하기에 너무 좋아서 이것도 추천! 짠! 그리고 이런 청치마 이런 것도 올해 하나 소장을 하게 되었는데요. 이거는 행자씨 크리에이터 분이 직접 연락을 주셔서 선물로 보내주신 제품이에요. 혼자 좋아했었던 분인데 이렇게 연락 주시고 선물까지 주셔가지고 너무 기분이 좋더라고요. 행자씨 쇼핑몰에서 제작을 해서 판매하는 스커트라고 해요. 중청이랑 흑청 이렇게 두 가지가 있었는데 저는 흑청으로 선택을 했고요. 가을, 겨울 코디랑 너무 잘 어우러질 것 같은 그런 색상이라서 이것도 완전 추천드려요. 그리고 그냥 이게 그냥 흑청이 아니라 물 빠진 포인트들도 너무 예쁘고 여기 보시면 단추 색상도 검정색, 골드, 그냥 실버 이런 게 아니라 스커트랑 잘 어울리는 은은한 골드 색상으로 뽑으셨거든요. 이것도 되게 디테일이 좋다고 생각이 들었고 아래 밑단에 이렇게 뭐라고 해야 되지? 이런 걸 뭐라고 하죠? 아무튼 이렇게 이런 빈티지한 포인트가 있어요. 그래서 되게 코디했을 때 심심하지 않게 연출을 할 수 있어서 좋은 것 같습니다. 뒷모습은 이렇게. 다음 제품은 바지인데요. 이번에도 흑청 제품입니다. 근데 이거는 거의 워싱이 거의 안 들어가서 블랙진이라고 봐도 괜찮을 것 같은 그런 제품이에요. 이거는 제가 지그재그 1위 바지 입어보기라는 컨텐츠로 소개를 해드렸었던 바지인데요. 기본 기장이 있고 숏 기장, 롱 기장 이렇게 기장별로 세분화가 되어 있는 걸로 알고 있었는데 저는 기본 기장에 미디움 사이즈를 주문을 했습니다. 원래는 기본 기장의 S 사이즈로 다른 색상도 구매를 했는데 되게 꽉 끼는 S 사이즈더라고요. 그거는 거의 그냥 옷장에 처박혀 있고 <laughs> 요거는 자주 입었습니다. 좀 편안하게 핏도 잘 되고 그리고 딱 제가 좋아하는 발등을 딱 덮어주는 기장이어가지고 아주 만족스러웠습니다. 가격대가 진짜 저렴했어요. 거의 3만 원이 안 되는 29,300원. <laughs> 저는 29,300원에 구매를 했는데 재질 자체가 엄청 좋아 보이지는 않았어요. 솔직히 말하면 한번 빨아서 입어야 될 것 같은 그런 소재랄까요? 소재 면에서는 아쉽기는 했는데 가격이 저렴하니까. 네. 그리고 이제 다음은 잠깐 광고 타임 가실게요, 여러분. <laughs> 유즈마켓 제품을 잠깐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왜냐면 제가 겨울에 이제 잘 입는 의류들을 또 소개를 해드려야 되는데 제가 판매하는 제품을 사실 제일 잘 입기는 하거든요. 그래가지고 가지고 왔습니다. 먼저 짜잔! 이런 코듀로이 팬츠인데요. 지금 저는 이렇게 블랙 색상을 입고 있고요. 끈은 흰색 으로 되어 있어요. 코듀로이 소재여가지고 진짜 초가을까지도 더워 보여서 못 입다가 이제 지금부터 진짜 잘 입고 있는 팬츠인데요. 이거는 제가 진짜 작년부터 진짜 잘 입었어요. 실제로 일주일 중에 5번, 6번 정도까지 입어봤었던 그런 팬츠예요. 크림 같은 경우에는 때가 좀 타잖아요, 아무래도. 그러다 보니까 저는 옷을 잘 안 빠는 스타일인데 요거는 되게 많이 빨았어요. 전혀 변형이 없는 거예요. 이거 진짜 새 팬츠 같지 않나요? 아무리 활동을 자유롭게 해도 막 무릎 나옴이나 이런 변형이 없어서 너무 좋았어요. 밴딩이 진짜 편해요. 진짜 배부르게 먹어도 쪼임이나 이런 게 전혀 없어요. 진짜 편해요. 주머니도 넉넉하게 있고 그냥 단점이 없는 바지라서 네, 그렇습니다. 같이 제가 판매하는 이 니트랑 코디하기에 너무 좋아요. 제가 지금 입고 있는 이 니트도 제가 판매 중인 상품인데요. 이름이 새우깡 니트입니다. 왜냐면 진짜 새우깡처럼 계속 계속 손이 가거든요. 제가 맨 처음에 이 그레이 니트를 소장을 해서 진짜 잘 입었어요. 특히 여행을 가서 사진을 다양하게 찍고 싶으니까 같은 옷을 잘 안 입게 되잖아요. 근데 제가 한번 제주도를 3박 4일을 갔었는데 3일 동안 이 니트를 입은 거예요. 다른 옷이 입고 싶다는 생각도 안 들어. 그리고 이제 육지에 와서도 이 옷을 너무 많이 입어서 이제 친구들이 너는 왜 그 옷만 입냐 라고 <laughs> 할 정도로 진짜 너무 많이 입었어요. 근데도 막 보풀이 일어나거나 뭔가 사용감이 크게 느껴지지 않고 기복 없이 퀄리티가 쭉 유지가 돼서 진짜 잘 입었었던 제품이거든요. 그래서 새우깡 니트라고 <laughs> 이름을 짓게 됐습니다.
이게 새우깡 니트, 새우깡 니트 이렇게 부르니까 이게 약간 좀 고급지지 않은 느낌이라고 해야 될까요? 그래서 <laughs> 좀 개명을 해야 되나 하고 이제 설문조사를 했었는데 작년에 새우깡 니트 이름이 너무 귀엽다고 그대로 써달라고 얘기를 많이 해주셔가지고 올해도 새우깡 니트라는 이름으로 오픈을 하게 되었고요. 좀 니트에 대해서 전반적으로 조금 더 보여드리자면 이 핏이 되게 엄청 오버핏이에요. 되게 넉넉한 핏? 근데 이렇게 오버핏인 니트 제품들은 좀 부해 보일 수 있거든요. 근데 이게 이렇게 흐르는 선이 이렇게 쭉 내려와서 봉긋 솟는 그런 소재가 아니고 몸을 따라서 이렇게 차르르 감기는 소재라서 전혀 부해 보이지가 않고 오히려 좀 여리여리해 보이는 그런 스타일이고요. 그리고 이 소재가 약간 일반 니트랑 다르게 약간 뽀용한 이런 파스텔 느낌을 살려주는 그런 소재예요. 이게 너무 예쁘고 이렇게 소매 라인도 보시면 쭉 떨어지는 게 아니라 퐁신하게 떨어지는 이런 소매 라인이라서 되게 되게 여리해 보이는 그런 스타일의 니트입니다. 그리고 기장은 엉덩이를 딱 덮어주는 이런 기장입니다. 그리고 실제로 소재가 진짜 고급져요. 백화점에서 만약에 판매가 된다 하면은 거의 20만 원 중반대에 판매가 돼도 이상하지가 않은, 샘플 더 안 받고 작년에 입었었던 제품들로 그대로 촬영을 했는데 그냥 새 제품 같아요. 진짜 소재가 너무 좋아서 저는 이 니트는 색깔별로 쟁이시는 거를 진짜 추천드리고요. 컬러가 진짜 다양한데 한번 보여드릴게요. 우선 제가 진짜 제일 잘 입었었던 그레이 색상, 차분하게 연출을 해줄 수 있는 베이지 색상, 제가 입고 있는 퍼플 색상, 이것도 포인트 컬러로 너무 예쁘죠? 차분한 포인트 컬러로 소라색이 있고요. 이거는 제가 제주도에서 셀프 스냅을 찍으려고 했을 때도 챙겨갔었던 아이템이에요. 너무 예쁘고요. 그린 색상도 차분하게 눌려있는 그런 그린톤이에요. 그리고 완전 뽀용하게 어울리는 이런 핑크 컬러가 있습니다. 얼굴을 엄청 화사하게 밝혀주는 형광등 딸기우유 핑크라서 이것도 진짜 예쁩니다. 여행 가서 이거 입고 찍으면은 인생샷. 광고 타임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짠! 트리 있는 자리가 예쁘기는 한데 살짝 역광인 것 같아가지고 자리를 밝은 곳으로 옮겼고요. 이렇게 니트도 갈아입어봤습니다. 베이지 색감. 다음 제품들은 가방 제품들을 소개를 해드리려고 하는데요. 먼저 제가 오늘 아침에 메고 온 가방입니다. 요즘에 진짜 거의 맨날 맨날 매는 가방이에요. 오브히의 호보백인데요. 스웨이드 재질의 호보백이 기본 디자인이기는 한데 올해 가을에 특히 좀 유행을 많이 했었던 제품이잖아요. 스웨이드 호보백이 다 가격대가 천차만별이더라고요. 20만 원, 30, 40만 원대도 있고 저렴한 거는 뭐 10만 원 언더로도 있고 막 이러는데 이 오브히 제품은 10만 원 초반대의 금액으로 저렴한 편이었습니다. 여기 할인가까지 먹이면은 9만 원대에 구입할 수 있는 카드를 끼울 수 있는 카드 지갑도 하나가 있는데 사실 저는 이거는 조금 불안해가지고 쓰지는 않았고 그냥 액세서리처럼 이렇게 달고 다니는 이 키링은 친구가 만들어준 키링입니다. 너무 예쁘죠? 제가 좋아하는 키티도 달아줬어요. 수납력이 너무 좋아서 이것저것 막 다 넣고 다닐 수가 있는데 가방 자체가 되게 가벼워요. 그래서 아무리 좀 물건을 많이 넣어도 꽤 부담 없이 들어지는 그런 가방이라서 이거 진짜 추천드리고요. 이게 색감이 진짜 어디에나 다 잘 어울리는 예쁜 밤색이에요. 그래서 하나 사시면은 이거는 진짜 후회 안 하시고 겨울 내내 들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이거 진짜 강추. 그리고 다음 제품도 정말 휘뚜루마뚜루 들을 수 있는 카멜 색상의 스웨이드 백인데요. 이거는 이렇게 스퀘어 라인으로 떨어지는 조금 다른 쉐입이어서 좀 다른 느낌으로 연출할 수 있는 그런 가방입니다. 카드 지갑을 돌돌돌돌 감아서 연출하는 이 액세서리가 유행이래요. <laughs> 그래서 이것도 이렇게 센스 있게 넣어줬더라고요. 이거는 뚜껑이 있어가지고 이렇게 카드를 넣어서 가지고 다녔고요. 그리고 이렇게 지퍼로 여닫이를 할 수 있어서 이것도 되게 좋았습니다. 정말 어디에나 잘 어울리는 휘뚜루마뚜루 카멜 색상이라서 이것도 진짜 자주 맸어요. 착용샷이 이것도 이렇게 많습니다. 이거는 최근에 구매한 가방인데요. 연말이 되니까 빨간색 가방이 좀 갖고 싶은 거예요. 근데 이게 어떻게 알고리즘에 떴어요. 제 알고리즘에 떠가지고 구입을 하게 됐는데 이게 딱 그 쨍한 레드 아니고 버건디랑 레드의 중간 톤이어서 데일리로 들기 되게 부담 없이 좋은 레드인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구입을 해봤는데 역시나 너무 예쁘고 이런 베이지, 뭐 그레이, 블랙, 화이트 뭐 톤 크게 가리지 않고 진짜 예쁘게 잘 소화가 되더라고요. 같은 사이즈의 가방이 두 개가 이렇게 붙어 있는데 여기에는 아이패드가 쏙 들어가는 크기인데 이게 이렇게 잘 벌어져요. 그렇다는 거는 수납력이 굉장히 좋다는 거고요. 실제로 수납력이 되게 좋아서 이것저것 많이 넣고 다녔는데 단점이 있다면 막 이제 카메라 같은 거 있죠. 그런 볼록한 거는 넣었을 때 살짝 이렇게 튀어나오기는 합니다. 그래서 여기가 이렇게 볼록하게 자국이 생길 수 있는, 그래서 그거는 조금 조심해서 들어줘야 되지 않을까 싶고요. 저는 크로스 스타일을 되게 좋아하는데 크로스로도 이렇게 연출이 되기는 해요. 연출이 되기는 하는데 짧은 느낌이 있어서 보통 크로스보다는 숄더로 많이 들게 되더라고요. 이어서 바로 이제 또 신발 제품들을 소개를 해드리려고 하는데요. 제가 운동화 하울 릴스 컨텐츠에서 화이트 삼바랑 같이 이렇게 두 가지 제품을 소개를 해드렸는데요. 사실 가을 하울로 보여드리기는 했었는데 겨울을 향해 가는 이 시점에서도 너무 잘 신고 있기 때문에 두 가지를 다 가지고 왔습니다. 이거는 아디다스의 버뮤다인데요. 브라운 색상이에요. 진짜 너무 여기저기 코디하기 너무 좋은 밤색이고요. 삼선이나 이런 라벨이 핑크로 들어가 있어요. 이게 너무 귀여운 거예요. 그래가지고 반해서 구입을 했고 운동화가 진짜 말랑말랑하고 그래서 좀 되게 편해요. 착화감이 엄청 편합니다. 우먼즈 라인으로 나왔는데 남성 사이즈도 있더라고요. 그래서 오빠는 초록색에 하늘색 라벨 포인트가 들어간 모델을 구입을 해서 커플로 신고 있습니다. 이 오니츠카 타이거는 이거보다 좀 더 쨍한 이 제품 있죠. 이 제품을 제가 구입을 했었는데 너무 원색이다 보니까 제가 평소에 입고 다니는 옷들이랑 너무 안 어울리는 거예요. 손이 잘 안 갔는데 이 연노랑 컬러를 발견을 한 거죠. 그래서 요거를 이제 새롭게 구입을 했는데 노랑이긴 노랑인데 좀 눌러져 있는 노랑이라서 요거는 크게 코디톤 타지 않고 여기저기 잘 어울려가지고 손이 잘 가더라고요. 그리고 이 오니츠카 라인은 살짝 이렇게 베이지로 돼 있어서 이것도 되게 예쁜 것 같아요. 이 제품은 반 사이즈 정도 up을 해주시면 딱 편하게 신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저는 살짝 작은 감이 있어가지고 살짝 그렇기는 한데 착화감 자체는 나쁘지 않은 운동화예요. 그래서 이것도 되게 잘 신고 있습니다. 다음은 제가 wishlist에서 보여드렸던 뉴발란스의 퍼플리 제품인데요. 이게 딱 오늘 아침에 배송이 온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제 후다다닥 가지고 왔는데 30 사이즈로 주문을 했거든요. 똑같이 슬리퍼 라인이다 보니까 한 사이즈 큰 거를 주문을 했었어야 됐나 봐요. 이거는 좀 제가 참고 신을 수 없을 만큼 좀 작기는 해가지고 사이즈를 교환을 할까 고민을 하고 있는 중이어서 이렇게 라벨을 떼지 않은 채로 가지고 왔고요. 디자인 자체는 진짜 예뻐요. 실물로 봐도 너무 예쁩니다. 이 베이지 색감 자체가 일단 너무 예쁘고요. 그리고 뽀글이 털이랑도 너무 잘 어울려서 요거는 진짜 휘뚜루마뚜루 템으로 어그를 대체해서 신을 수 있는 아이템으로 추천합니다. 마지막은 이제 모자 제품들을 소개를 해드리려고 하는데요. 먼저 브라운색 헌팅캡을 구입을 했는데요. 이거는 할렌 제품입니다. 되게 어디에나 잘 어울릴 것 같은 브라운 색상의 울캡인데요. 정면에서 봤을 때는 살짝 빵모자 느낌도 나고 너무 예쁘더라고요. 짠! 착용하면 이런 느낌.
특히 이 새우깡 베이지 색상이랑 너무 잘 어울리는 것 같아서 마음에 듭니다. 다음도 헌팅캡인데요. 이거는 유니버셜 케미스트리라는 브랜드 제품이고 면 소재입니다. 면 소재여서 조금 더 편하고 캐주얼한 느낌으로 착용할 수 있는 모자예요. 이거는 진짜 빵모자 느낌 아니고 딱 샤프하게 떨어지는 헌팅캡이에요. 그래서 조금 더 보이시하게 연출이 되는 그런 모자입니다. 이렇게. 제가 사실 이런 라인의 모자는 처음 사봐서 좀 고민을 했었는데 잘 어울리지 않나요? 근데 아직 실착은 안 해봤습니다. 다음은 자라에서 귀여운 비니를 주문을 했어요. 리본 모양의 자수가 이렇게 두 개가 들어가 있는데 부담스럽지 않고 귀여운 포인트로 쓰기 좋더라고요. 약간 근데 꼴뚜기 핏이라서 이거는 호불호가 나뉠 것 같기는 합니다. 이렇게 꼴뚜기처럼 써야 되는 모자예요. 저는 진짜 마음에 들긴 해요. 제주에서 셀프로 웨딩스냅 찍었을 때도 이 모자를 썼었어요. 딱 사진 찍으면 딱 포인트 되고 얼마나 예쁜데요. 그리고 다음은 제가 wishlist 영상에서부터 정말 극찬한 프롬노웨어의 캡모자를 가지고 왔어요. 짠! 저는 요 카멜 색상은 지인 찬스로 이제 선물을 <laughs> 받은 제품이고요. 요 핑크 색상은 제가 도쿄에서 쓰려고 직접 구입한 제품이에요. 프롬노웨어가 정fit인데 챙이 되게 길고 이렇게 앞쪽으로 얄쌍하게 빠지는 이런 스타일이라서 얼굴이 작아 보이는 핏의 모자예요. 진짜 예뻐요. 이렇게. 색상 자체가 너무 예쁘지 않나요? 가을, 겨울에 코디하기 정말 좋은 색상이어서 이건 진짜 마음에 들어요. 실제로 이거는 진짜 많이 썼어요. 이렇게 새우깡 니트랑도 너무 잘 어울리고 이렇게 코디하고 이렇게 딱 들어주면은 완전 그냥 코디 끝! 그리고 핑크는 사실 이 베이지랑은 잘 안 어울리기는 하는데 한번 보여드릴게요. 색상만. 요거는 제가 도쿄 갔을 때 핑크색 니트랑 같이 코디를 했는데 진짜 너무 예쁜 거예요. 진짜 그냥 사진이 너무 잘 나오는 그런 색감입니다. 그래서 여행 가실 때는 이 핑크색 모자를 꼭 가져가시는 것을 추천. 이거 진짜 예뻐요. 오늘 제가 준비한 하울은 여기까지고요. 또 새롭게 구매하는 아이템 중에 소개해드리고 싶은 제품들은 영상으로 또 알차게 준비해가지고 가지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시즌마다 하울은 꼭 한 번씩 하려고 노력은 하고 있는데 가을에 못했더라고요. 조금 더 열심히 파이팅 해가지고 또 좋은 제품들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우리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